네, 희재쌤입니다. 저희 팟캐스트 청취자께서 不와 没의 차이가 궁금해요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오늘 유튜브에서 이 내용 조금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不와 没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먼저 위치는 술어 앞입니다. 둘 다 부사예요. 부정부사이기 때문에 술어 앞에 놓아주셔야 하고요. 역할도 같습니다. 뒤에 놓인 술어를 부정하는 무엇 무엇이 아니다 라고 설명하는 부사입니다. 자, 그런데 둘의 쓰임이 다르다 라고 어디서 들어보셨을 거예요. 먼저 不 같은 경우는 아직은 일어나지 않은 일, 쉽게 얘기하면 이제 미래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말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발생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부정하거나 또는 일상적인 것, 습관, 반복되는 것을 부정할 때 사용합니다. 반대로 没 같은 경우는요. 이미 발생한 일, 쉽게 얘기하면 과거죠. 경험 또는 완료 이런 것들에 대한 부정이고요. 또 有라는 동사를 부정할 때도 没를 사용합니다. 중국어에 不有라는 말은 없죠. 자, 그럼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볼까요? 먼저 不에 대한 내용을 보겠습니다. 不吃,不买 두 개의 동사 구가 나와 있는데요. 해석을 좀 해볼게요. 不吃 첫 번째 해석은 안 먹겠다 또는 먹지 않겠다 라는 미래에 대한 부정이 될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표에서 아직 발생하지 않은 일에 대한 부정이라고 했기 때문에 안 먹을 거야 라는 부정이 될 수 있고요. 두 번째, 안 먹는다 또는 먹지 않는다 라고 해서 일상적인 것, 습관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어요. 밑에 있는 不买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 해석은 안 사겠다 또는 사지 않겠다 라는 미래, 아직 발생하지 않은 시점에 대한 표현이 될 수 있어요. 어, 이 옷은 예쁘지만 비싸서 我不买, 사지 않겠다. 두 번째 해석은요. 안 산다 또는 사지 않는다 라고 해서 늘 반복되는 일상이나 습관에 대한 부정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나는 인터넷에서는 신발을 안 산다. 신발을 사지 않는다. 요거는 습관인 거죠. 때문에 不를 사용한 부정은 이렇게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하고요. 문맥에 맞춰서 잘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예문을 좀 볼게요. 첫 번째 예문. 我的男朋友不喝酒 라는 예문이 있네요. 我的男朋友不喝酒 한번 소리내서 따라해 보시고요. 자, 해석을 해보실게요. 내 남자친구는 까지가 주어고요. 술을 마시지 않는다 라는 해석인데요. 자, 이 문장은 이 남자친구라는 사람의 일상적인 모습 또는 습관, 반복에 대한 얘기입니다. 술을 안 마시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의 습관에 대한 부정이고요.
두 번째, A, B가 나온 대화 형식 보겠습니다. 첫 번째, 我们去买咖啡，你喝不喝? 라고 누가 나한테 물어봤어요. 我们去买咖啡，你喝不喝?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그 말을 들은 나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我不喝，你们喝吧，谢谢. 자, 我不喝가 여기서 무슨 뜻일까요? 나는 안 마실래 라는 해석이 되었습니다. 자, 아직 발생하지 않은 일에 대한 거죠. 커피를 사러 갈 거래요, 친구들이. 그래서 네가 마실 거냐 아니니, 네 것도 사다 줄까 아닐까 라고 물었기 때문에 我不喝 여기서는 커피 안 마실게, 너희 마시고 어, 그래도 고마워 라고 얘기하는 문장이 되겠죠. 해서 不는 일상적인 것 그리고 발생하지 않은 미래에 대한 부정입니다. 그러면 没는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볼게요. 자, 먼저 没吃 그리고 没吃过 이렇게 두 개의 동사 구가 나왔습니다. 먼저 没吃는요. 먹지 않았다 또는 안 먹었다 완료에 대한 부정입니다. 여기 있던 빵 네가 먹었니? 没吃 안 먹었어. 没吃 이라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 동사 뒤에 过를 조사로 붙여주시면 경험을 얘기하기 때문에 没吃过 같은 경우는 먹어본 적이 없다 라는 경험을 나타내게 됩니다. 我没吃过中国菜. 나는 중국 음식을 먹은 적이 없다. 이런 식으로 나가겠죠. 자, 밑에 있는 去도 마찬가지. 没去 하고 没去过 두 가지 동사 구가 나왔습니다. 먼저 没去 가지 않았다 또는 안 갔다 완료에 대한 부정이에요. 너 어제 영화 보러 갔었어? 我没去 난 안 갔어. 没去 가지 않았다. 완료된 시점에 대한 부정이고요. 자, 去过 가본 적이 있다에 대한 부정도 역시 没를 사용해서 没去过 가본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완료와 경험은 이 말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이미 발생한 일이기 때문에 쉽게 얘기하면 과거가 되고요. 이런 것들은 没로 부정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예문을 볼게요. 첫 번째 예문. 他昨天没来上课.昨天 하면 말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과거죠. 어제입니다. 그래서 来 동사 앞에 没를 붙여야 되고요. 해석은요. 걔 어제 수업 안 왔어. 그 사람은 어제 수업에 오지 않았다 라는 해석이 되겠습니다. 지나간 일, 완료에 대한 부정이고요. 쉽게 생각하면 과거가 되겠습니다. 他昨天没来上课. 자, 두 번째 볼까요? 你学过法语吗?
你学过法语吗? 자, 学过 배운 적이 있다. 경험에 대한 얘기죠. 法语는 프랑스어입니다. 너 프랑스어를 배워본 적이 있니? 라고 했는데요. 대답이 没学过 라고 나왔네요. 没学过. 배워본 경험이 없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미 완료된 시점, 경험에 대한 과거에 대한 부정이 되겠습니다. 이럴 때는 술어 앞에 不가 아닌 没를 붙여주셔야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볼게요. 总结一下. 지금 세 개의 문장이 한국어로 나와 있습니다. 이걸 중국어로 번역할 때 여러분이 不를 쓰실지 没를 쓰실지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고 같이 볼까요? 자, 첫 번째, 나 아침 안 먹어. 이건 원래 아침을 안 먹고 다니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본인의 습관 또는 일상에 대해서 얘기하는 문장이고요. 그럴 때는 不와 没 중에 不를 사용해 주셔야 되겠죠. 我不吃早饭.我不吃早饭 이라고 해주시고요. 두 번째 문장, 나는 아침 안 먹을래. 너 아침 먹을래? 뭐 좀 사다 줄까? 우리 호텔 조식 먹으러 내려갈 건데 너도 같이 갈래? 아, 나는 조금 더 잘래. 아침 안 먹을래. 자, 이것은 아직 발생하지 않은 미래 시점에 대한 부정이기 때문에 역시 我不吃早饭.我不吃早饭 똑같이 사용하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문맥에 따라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문장. 나 아침 안 먹었어. 자, 안 먹었어. 었어. 완료형이죠. 과거형입니다. 그죠? 그래서 완료된 일에 대한 부정. 不가 아닌 무엇을 쓴다? 没를 쓴다. 我没吃早饭.我没吃早饭 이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不와 没의 차이를 조금 간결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영상 도움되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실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 어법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再见.